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한절묵상 시편 51편 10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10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51편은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에 선지자 나단의 책망을 들을 때에 지은 시다 라는 표제어가 붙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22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다윗을 칭찬하셨던 내용이 기록됩니다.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그를 통해 내 뜻을 다 이루리라. 주님은 이렇게 인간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찬사를 다윗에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그 칭찬과 찬사를 받았던 다윗이 남의 아내를 취하고 또 살인교사를 통해 사람을 죽이게 되는 그런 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대하는 우리 역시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나 언제든지 범죄할 수 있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살 수 있는 연약한 죄인이 우리들임을 자각해야 합니다. 이 같은 배경 속에서 다윗이 하나님께 올려드렸던 회개의 기도, 회개의 시, 시편 51편 그 중에서도 10절 말씀을 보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한 마음이라는 것은 깨끗한 마음 이렇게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 특별히 주목할 것은 창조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히브리어 바라라는 단어로 창세기 1장 1절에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사용하셨던 단어입니다. 그렇다면 이 부분은 어떤 뜻입니까? 다윗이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라는 기도입니다. 스스로가 마음을 고쳐 먹는다 해도, 애를 쓴다고 해도 정직한 마음, 깨끗한 마음을 스스로 만들 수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만들어 주셔야 한다는 호소입니다.
다음 구절입니다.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이 부분도 똑같습니다. 다윗 안에 정직한 영은 스스로 새롭게 할 수 없다는 것이죠. 오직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은혜로 새롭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의 기도에 주목해 보십시오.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지닌 연약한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소리를 들어보십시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만들어 주시고 나의 영을 주님께서 새롭게 해 주십시오. 이 고백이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우리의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역시도 죄를 짓고 또 죄 가운데 삽니다. 내 속에 깨끗한 마음 주님께서만 하실 수 있습니다. 창조해 주십시오. 내 안에 정직한 영 주님께서만 새롭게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마음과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겸손하게 회개하며 주님 바라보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